49번 3상일에서 송전선의 소호리액터 용량은 몇 kV인가? 소호리액터는 사실 뭐 우리나라에서 잘 안 쓰는 건데 이론적인 부분에서 이제 시험에 자꾸 나와요. 소호리액터 용량은 3선 1괄의 대지 충전 용량과 같다. 그래서 이건 이제 공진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Q는 오메가 L분의 2의 제곱, 요거는 3 오메가 C의 2의 제곱으로 해가지고 3선의 일괄 대지 충전 용량과 같다. 예, 요 개념을 좀 기억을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림으로 형상화를 시킨 거예요. 소호리액터 회로도를 이제 그려가지고 선로를 연가가 충분하다. 불충분하면 이제 복잡하니까 충분하다고 가정을 하고 병렬 공진된다는 거를 이제 우리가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 유도하는 식 자체가 이렇게 유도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또 여러분들이 다 이제 일일이 다 봐가면서 다 이해를 또 시켜드려야 되는가? 아, 시험장에서 생각이 안 나죠, 당연히. 생각이 안 나니까 결과식만 좀 기억을 해두세요. J 오메가 C는 J의 오메가 L분의 1이다. 요게 이제 결과식입니다. 요걸 가지고서 우리가 얘기를 할 때 합조도에 대한 개념이 나오는데 합조도는 IC분의 IL 빼기 IC라고 해가지고 공진점에서 벗어난 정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금 한 단계 더 들어간 건데 요거까지 시험에 나올 수는 있어요. 여기서 오메가 L하고 3 오메가 CS를 비교를 했을 때 우리가 앞에서 병렬 공진되는 이제 포인트가 3 오메가 C는 J의 오메가 L분의 1에서 J가 약분되니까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메가 L이 3 오메가 CS분의 1이 되니까 결국에는 지금 이게 이제 공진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고, 과보상 된다는 게 어떤 건가? 과보상 되는 거. IL이 IC보다 클 때, 유도성일 때 이거를 이제 과보상 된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혼돈을 많이 일으켜요. IL과 IC가 비교를 해가지고 IL이 더 클 때가 과보상입니다. IL이 더 작을 때는 이건 부족보상이다. 그거를 이제 좀 혼돈될 수가 있어요. 개념적으로. 그걸 좀 기억을 하시고, 부족보상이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과대한 이상전압이 발생 우려가 크다. 그래서 과보상으로 사용한다. 우리 관용적으로는 이제 과보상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정확한 식으로 우리가 따지고 들어보면 이거 이제 부족보상이라고 한다. 그런 게 다 부족보상입니다. 부족보상. 부족보상이 되면 용량성이다.